사순절 묵상 5일차. 오늘의 제목은 하나님을 슬프게 하는 일들. 오늘 본문 말씀은 고린도전서 1장 27절로 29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십자가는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새롭고 경이로운 세상으로 나아가는 길을 드러내줍니다. 우리는 그 세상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만족이 없는 삶으로 굶주려 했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십자가는 죽음의 멸망과 부활의 승리를 동시에 보여주면서 스스로를 믿는 삶은 지속될 수 없음을 가르쳐 줍니다. 바울의 표현을 들어봅니다. 하나님께서 지혜로운 사람들에게 긍휼의 행위들을 보여주기 위해 어리석은 것을 선택하셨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지식과 생각과 모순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사렛 예수 안에서 세상의 소유가 아무것도 아닌 것을 알게 하시기 위해 세상에서 천하고 멸시받는 것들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러나 세상의 통치자들은 아직까지도 그들과 함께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섭리는 우리의 생각과 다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즐겁게 받아들이며 기다려야 합니다. 세상은 새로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굳어버린 지혜는 새로움에 대해 아무것도 모릅니다. 굳어버린 부는 새로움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릅니다. 굳어버린 권력은 새로움에 대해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압니다. 우리는 우리의 소명을 깊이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들을 선택합니다. 무엇이 가장 최선이고 우리가 가야 하는 길인지 생각해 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며 오늘 하루를 다짐해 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고린도전서 1장 27절로 29절 말씀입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질서를 정하셨습니다. 우리를 세상의 거짓 가치들로부터 돌이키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우선하시는 것들을 추구하게 하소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들을 추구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